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덕수 국무총리 내정자. 글쎄요, 자격 요건을 두고 뭐 이런 말 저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능력, 전문성, 어, 경륜 이런 것에 대해서는 아무도 어, 시비를 붙지 못합니다. 어, 다만 어, 우리나라 국민정서법에 <laughs> 따르면 숫자가 나오면 논란이 커집니다. 숫자. 숫자가 갖는 파괴력 같은 것이 사실은 있거든요. 사 년 사 개월 동안에 로펌 김앤장에서 고문료를 십팔억을 받았다. 이제 이게 많으냐 적으냐, 수임료도 아니고 변호사의 수임료도 아니고 고위공직자 출신의 고문료인데 이게 많으냐 적으냐. 또 고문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송무를 맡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도대체 무슨 역할을 했던 거냐, 결국 로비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의혹 제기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실는지 모르겠는데요. 이천구 년, 지금부터 십수년 전이죠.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김앤장도 못 가게 하면 공직자는 어쩌란 말입니까? <laughs> 볼멘 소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공직자 윤리법에 의해 공직자들이 퇴직하면 일부 로펌을 빼곤 몸을 의탁할 곳이 없습니다. 우리는 공직 그만두면 모래바닥에 코 박고 죽어야 합니까? 상당히 이제 세게 하소연을 한 셈인데요. 지금 우리나라 공직자 윤리법을 보면은 퇴직 후 삼 년 동안 자본금 십억 원 이상 민간업체 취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로펌은 규모가 꽤 크더라도 연매출이 백억 미만이면 취업이 허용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고위공직자들 <laughs> 모래바닥에 코, 코 박고 죽을 수는 없죠. 이제 옷을 벗으면 사실 로펌으로 가는 사례가 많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국내 상장 기업에는 사실상 취업이 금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로펌으로 가는 겁니다. 어, 가령 그 로펌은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고위공직자들을 어, 스카우트도 하고 어, 굉장히 환영하는 분위기인데, 로펌에서는 정부 요처 요처에서 근무했던 사람들이 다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로펌이 꼭 재판에 나가서 유죄냐 무죄냐 이런 것만 다투는 곳이 아니거든요.
어, 주로, 어, 이 고객들의 입법 과정, 행정 과정, 그 대관 업무, 관리들을 상대로 하는 대관 업무, 이제 이런 게 훨씬 더 지금은 덩치가 커져 있는데요. 대관 업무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전직 고위공직자. 전화 한 통화만 하면 다 후배들 아닙니까? 어이, 장관님 웬 전화십니까? 어이, 차관님 웬 전화십니까? 아, 그래요. 아이고, 김 국장 고생 많으시죠? 아, 내가 참 뭐 하나 물어보려고요. 내가 어디 로펌에 와 있는데 아, 이런 이런 사건을 요즘 맡아가지고 아주 고민이 크더라고요. 어떻게 돼가는 겁니까? 이렇게 전화 한 통화만 하면은 그 후배 되는 부처의 예, 고위 임원이, 공직자들이, 장차관, 뭐 국실장 이런 사람들이 알아서 알아서 이제 그 로펌에서 어, 클라이언트가 돼 있는 그 사람에게 편의를 봐줄 수가 있다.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요즘 그 로펌에 제일 인기 있는 그 부처가 어디냐? 어디 출신이 제일 인기가 있느냐? 공정거래위원회, 국세청, 금융위원회, 금감원, 복지부, 환경부. 이제 여기 출신들도 규제 뭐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출신들도 로펌에 가면 환영을 받는다. 연봉이 뭐 연봉으로 말하지 말고 그냥 월급으로 말하죠. 한 달 월급이 일억이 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한 달 월급이 일 년 연봉이 아니라요. 그래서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는데요. 고위공직자 출신이 첫 달 월급 일억 원 넘게 받은 걸 보고 그 집 부인이 그랬답니다. 여보, 로펌은 첫 달에 일 년 연봉을 한꺼번에 주는 거야? <laughs> 공직에 있을 때는 한 번도 받아보지 못했던 봉급을 로펌에 가자마자 한 열 배 가까운 봉급을 남편이 타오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했다는 뭐 우스갯소리인데요. 심지어 로펌에는 교도관 출신들도 크게 환영을 받는답니다. 왜냐하면 로펌이 다루고 있는 사건의 클라이언트가 아무리 재판을 참 잘하게, 잘해도 이제 어쩔 수 없이 교도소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케이스도 있지 않습니까? 그때 대기업 오너 가령 어떤 방을 배정해달라, 운동시간, 샤워 시간을 좀 많이 확보해달라, 가족 면회를 좀 편의를 봐달라. 이런 거를 제일 잘해줄 사람은 그렇습니다. 교도소나 구치소에서 오랫동안 근무를 했다가 퇴직한 사람. 다 후배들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화 걸어서 어 거기에 이 A 기업에 그 오너 되는 B가 거의 곧 들어갈 텐데 아니 좀 사정 좀 봐줄 수 있으면, 아니 탈법을 하라는 건 아니고 법 테두리 안에서 좀 부탁하네. 이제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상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옥바라지를 잘한다 이렇게 로펌이 소문을, 소문이 나면은요, 사건을 많이 수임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교도관 출신도 이제 수억 원의 연봉을 받고 스카우트가 되는데 그 자기가 받은 연봉 이상의 몸값을 하는 경우가 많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첫 얘기로 돌아가서 이제 그 한덕수 국무총리 내정자가 받은 사 년 사 개월 동안에 십팔억, 한 달에 약 사천만 원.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한 삼천오백만 원, 뭐 이쯤 받은 겁니다. 국민정서법으로 보면은 많은 액수죠. 네. 그리고 이제 공직을 떠난 지 시간이 좀 흘렀기 때문에 에, 많은 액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은, 아, 많기는 뭘 많어. 그냥 검찰 막 옷 벗은 사람도 십억 이상 받는 경우가 허다한데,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위공직자로 발탁이 되면 후보자 인사청문회 앞두고는 이렇게 납작 엎드려야죠. 겸손해야 되고, 국민의 눈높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국민의 눈높이 여섯 글자. 이걸 항상 마음속에 새기고, 죄송하다, 겸허한 자세 앞으로 살겠다, 국민의 눈높이에 어긋나는 일이었다, 뭐 이런 말을 계속 할 수밖에는 없는 거지요. 다만 한 가지 이런 생각은 듭니다. 우리나라의 독특한 어, 뭐 이 풍토다 뭐다 시스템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 고위공직자였다가 로펌으로 가고 로펌에 있다가 고위공직자로 오고, 아니 이게 뭐 로펌이 공직자 임명 대기소입니까?
뭐 그런 어떤 시스템이 굳어지는 것. 그래서 이 고위공직자는 모래밭에 코 박고 죽기는커녕 로펌에 가서 수억 원의 어마어마한 연봉을 받았다가 또 고위공직으로 스카, 이 임명을 받아서 또 권력을 한 손에 휘둘다가 그러고 나면 또 로펌에 갔다가 꿩 먹고 알 먹고 둥지 털어 군불 떼고 이제 이런 말이 나오는 거고, 그게 국민들 보시기에, 유권자들 보시기에 야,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니? 이런 반응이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한덕수 국무총리 내정자, 어, 정말 어, 지금 시기에 윤석열 정부 초대 국무총리로서 정말 신의 한 수다, 어, 이런 평가가 아, 많았었는데 그놈의 숫자가 나오는 <laughs> 그 대목에서 조금 더 몸을 낮추고 국민의 눈높이, 이것을 항상 마음속에 명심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